10월 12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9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들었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벳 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아사 왕이 나옵니다. 아사 왕은 다윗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고 종교적인 개혁을 추진했던 왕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에게는 몇 가지 약점들도 있었는데요. 오늘 본문을 함께 나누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9절부터 13절에는 아사 왕이 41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며 어떤 선한 일을 했는지 나와 있습니다. 그중 11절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아사 왕은 다윗을 따라서 하나님을 위해 일했습니다. 아버지 아비얌과 할아버지 르호보암의 통치 동안 유다 사회에 깊숙하게 스며든 우상 숭배를 부수는 대대적인 종교 개혁을 단행했죠. 남색하는 자를 쫓아내고 이전 왕권에서 만든 우상들을 제거했어요. 이 조치가 얼마나 단호했냐면은 아세라 우상을 만들어 섬긴 할머니 마아가 태후 지위까지 박탈하고 아세라를 찍어 불사르기까지 했습니다. 누구에게나 기본적으로 부모에 대한 마음이 있고 조부모에 대한 마음이 있잖아요. 자식, 자손으로서의 도리란 게 있죠. 그리고 내 가족, 내 혈육에 대한 기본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사 왕은 이 땅에서의 자식의 도리를 지키는 일보다 하늘 아버지의 아들로 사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겁니다. 물론 나를 있게 한 부모님과 조상에 대한 감사를 잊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있을 수 있게 한 통로로 나에게 주신 혈육, 이 혈육에 대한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또 내가 낳은 혈육을 통해서 배우는 사랑과 내가 베푸는 은혜란 이런 것이구나 하는 깨달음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혈육을 통해서 하나님은 많은 것을 알게 하세요. 하지만 그렇다고 혈육을 하나님보다 높게 둘 순 없는 일입니다. 내 부모님이 또는 내 자녀가, 내 형제가 하나님을 향한 길을 막고 하나님보다 우선순위로 설정되어 있다면 그것은 나에게 있어 또 다른 우상이 될 수 있기에 우리는 이것을 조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사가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할머니를 폐위시키기까지 얼마나 큰 고민과 힘듦이 있었겠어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기도 하죠. 존경과 사랑은 남겨두되 우선순위는 조절해서 하나님만 우선순위로 두고 하나님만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아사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지만 그가 방심한 부분이 있습니다. 14절 앞부분입니다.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아사가 많은 부분을 하나님을 위해서 노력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는 지방에 있는 산당들까지 없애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그는 다윗과 같이 정직하고 일평생 여호와 앞에서 온전히 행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방 산당들에서 제멋대로 진행되는 제사를 바로잡는 데까지는 소홀했던 거죠.
이 산당들은 수세월 후에야 히스기야 왕이 제거하고 요시야 왕이 돼서야 마무리해서 없어질 수 있었습니다. 아사의 종교개혁은 꽤 많은 부분을 회복했으나 끝을 맺지 못했던 거예요. 이 끝을 맺지 못한 부작용은 16절부터 24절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국경 근처 라마에 성을 쌓아서 남유다 간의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이에 아사 왕은 바아사와 동맹관계인 아람왕 벤하닷을 매수해서 북이스라엘을 견제하죠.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갈등을 부추겨서 남유다로 쳐들어오지 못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이것은 즉각적으로 효과를 드러냈고 북이스라엘은 다시 뒤로 물러가게 되었습니다. 대신에 남유다는 아람이 북이스라엘을 배신하게 만드는 대가로 성전에 있었던 은금을 뇌물로 바쳐야만 했습니다. 이 외교술이 겉으로 봤을 때는 남유다에게는 성공을 가져왔을지 모르지만 형제 나라라고 볼 수 있는 북이스라엘은 이로 인해서 아람의 공격을 당했고 남유다의 백성들도 북이스라엘이 만들어 놓은 그 성을 부수기 위해서 강제 노동에 시달려야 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해답을 찾았더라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모두가 피해 입지 않는 그런 결과가 내려졌을지도 모르는데 아사 왕은 종교개혁의 마무리를 짓지 못해서 산당을 남겨놓았듯이 북이스라엘의 관계에서도 좋은 마무리를 짓지 못하고 고통과 폭력의 결과를 내놓고 있는 거예요. 아사 왕은 23절에 보면은 말년에 들어 병들어 죽을 때까지 3년 동안 아들 여호사밧에게 통치를 맡긴 채 누워 있어야만 했습니다. 성경은 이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에 대해서 이 아사 왕을 간접적으로 비난하고 있는 듯합니다. 실제로 역대하 16장에는 그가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다른 방법들을 구했다는 구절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중 역대하 16장 7절은 이렇게 증언해요. 그때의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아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그가 하나님을 위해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열심을 냈던 것은 사실이나 그는 끝맺음에 집중하지 못하고 마무리를 잘 지어내지 못했습니다. 이런 작은 불순종이 어디서 드러나냐면은 중요한 순간의 선택에서 여실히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아람 왕을 의지하고 아플 때 하나님이 아니라 의사를 의지하며 중요한 지점에서 하나님을 저버리는 선택을 이 아사 왕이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는 제대로 된 방향을 찾아 그때서야 제대로 된 방향을 찾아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작은 순간뿐 아니라 중요한 순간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백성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일이 있던지 오직 주님이 주신 길을 택하는 백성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에는 첫째로 우리의 인생 중요한 기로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하길 바랍니다. 둘째로는 한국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회, 경제, 문화, 정치, 그리고 지금 중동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 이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의 회복이 임하기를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셋째로는 케냐의 김철수, 김만옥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지속되는 순회 사역을 통해서 복음을 필요로 하는 영혼들에게 꼭 필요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의 성령 충만함과 영적, 육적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 어느 순간에서도 오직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작은 일뿐만이 아니라 큰 일, 무거운 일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세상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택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케냐의 김만옥, 김철수 선교사님 계십니다. 두 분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케냐가 속히 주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중동 지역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곳을 바라보셔서 이곳 가운데 평화가 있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성도님들 아침 묵상을 마치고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 모든 발걸음 가운데 주님의 큰 축복 누리길 소망하오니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언제나 지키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